한때는 매일 통화하던 친구였습니다. 자식 이야기, 건강 이야기, 아파트값 이야기까지 서로 다 털어놓던 사이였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모임에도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갑자기 연락이 없지? 이유를 몰랐던 나는 다른 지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지인의 말은 충격이었습니다.
내가 계속 자식 자랑하니까 듣기 힘들었대. 너한테 말해도 소용없을 것 같아서 그냥 거리를 뒀다고 하더라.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나는 정말 자랑을 한 걸까? 아니면 그냥 내 인생을 이야기한 것뿐이었을까?
이처럼 우리의 말 한마디는 관계를 살릴 수도 끊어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후에 들어서면 말이 곧 나의 인격이고 말투가 곧 나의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하는 이야기 중에 다른 사람을 무너뜨리는 말이 있다는 걸 혹시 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노년기 인간관계의 갈등을 부르는 자랑의 다섯 가지 유형을 짚어보고 어떻게 말해야 진심이 전달되는지 그 해답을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녀 자랑입니다. 동네 경로당에서 매주 수요일 점심 모임이 열린다. 도시락은 동사무소에서 나눠주고 간식은 순번제로 돌아가며 준비한다. 이날은 이정숙 어르신이 준비한 날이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고구마 마탕 해왔어요. 우리 손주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거든요. 모두들 반색하며 박수를 쳤고 식사는 화기애애하게 시작되었다. 하지만 그 따뜻한 분위기는 정숙 어르신의 말버릇이 시작되며 조금씩 변해갔다. 우리 아들 이번에 대기업에서 부장 달았대요. 회사에서 승진도 빠르다 하고 해외 출장도 자주 가고 며느리는 의사인데 요즘 병원 너무 잘 된대. 환자가 줄을 서나 봐요. 다들 와 하며 리액션을 했지만 그 리액션엔 점점 힘이 빠지고 있었다. 우리 손주는 이번에 영어 스피치 대회 나갔대요. 한글보다 영어를 더 잘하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될 정도예요. 어르신들은 씁쓸한 웃음을 지었고 그중 한 사람 김복래 씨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다. 반찬 하나 집지 않고 물만 몇 번 마셨다. 복래 씨의 아들은 수년째 무직 상태다. 직장을 옮기다 옮기다 지금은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 며느리는 아이를 데리고 떠났고 손주의 얼굴을 본 지도 이 년이 넘었다. 우리 애는 잘 지내겠지, 오.
복례 씨가 가장 자주 하는 말이다. 하지만 누구보다 그 말에 슬픔이 묻어있다. 모임이 끝나고 복례 씨는 다들 인사를 나누는 와중에 조용히 빠져나갔다. 그 모습을 본 강 어르신이 살짝 뒤따라 나갔다. 복례 씨, 괜찮으세요? 요즘 말씀이 없으셨어. 아유, 나이 드니 힘이 없어서요. 먼저 들어가 볼게요. 그날 저녁 복례 씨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벨소리는 울렸지만 끝내 받지 않았다. 통화 연결이 끊긴 화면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정숙 씨는 아들 자랑도 며느리 자랑도 손주 자랑도 넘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한가. 그 사람 앞에서는 내가 아무 말도 못하겠더라. 이튿날 복례 씨는 경로당 단체방에서 조용히 나갔다. 그리고 이후로 나타나지 않았다. 경로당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그녀에 대한 말이 나왔다. 복례 씨 요즘 안 보여요. 몸이 안 좋으신가 봐요? 혹시 정숙 씨 얘기 듣고 상처받으신 거 아닐까요? 정숙 어르신은 뒤늦게 그 이야기를 들었고 처음엔 믿지 않았다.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요. 그냥 자식 이야기한 건데. 하지만 며칠 뒤 복례 씨가 조용히 보낸 문자 한 통은 그녀를 멈추게 했다. 정숙 씨, 너무 대단하세요. 저는 들을수록 내가 잘못 살아온 것 같아서 더 위축되더라고요. 저 같은 사람은 조용히 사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몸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날 밤 정숙 씨는 말없이 자신의 휴대폰 사진첩을 들여다보았다. 아들과 손주 사진을 넘기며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왜 이 사진을 이렇게 자랑하고 싶었을까? 누구에게 무엇을 증명하려는 걸까? 그 이후로 정숙 어르신은 다시 모임에 나왔지만 자식 이야기 대신 요리 이야기, 꽃 틔우는 이야기, 동네 마실 이야기만 꺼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느 날 조용히 경로당 문을 열고 김복례 씨가 다시 돌아왔다. 정숙 씨는 환하게 웃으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복례 씨, 다시 와줘서 고마워요. 이번에는 그냥 우리 얘기만 하자. 그쵸? 이어서 두 번째는 재산 자랑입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주택가. 매달 첫째 주 토요일이면 동네 노인회관에 어르신들이 하나둘씩 모여든다. 식사는 동네 반찬 가게 사장님이 후원하고 오후엔 담소를 나누거나 장기 한판 두는 시간이 이어진다. 이날은 박 회장님의 생일이었다. 모두가 케이크를 앞에 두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다. 사진도 찍고 작은 선물도 주고받은 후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노후 이야기로 넘어갔다. 아유, 저는 진짜 박 회장님이 부러워요. 아직도 집 두 채 있으시잖아요. 누군가 말문을 트자 박 회장님은 웃으며 대답했다. 뭐, 집 두 채는 애들한테 물려주려고 놔둔 거고, 나는 월세만 받아도 손주 용돈 주고 병원비 쓰기 충분해요. 연금도 세 개나 나오니까 뭐 하나 걱정이 없지. 옆자리에 앉은 이순자 어르신은 무릎 위에 올려놓은 손을 꽉 쥐었다. 그녀는 그저 그렇군요 하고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속은 천천히 무너지고 있었다. 사실 그녀는 몇 년 전 남편의 병원비 때문에 집을 팔았고 지금은 전세방 한켠에서 홀로 살고 있었다. 연금은 기초연금이 전부. 병원 한 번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 가슴에 종이약 봉투를 쟁여놓는 중이었다. 모임이 끝난 후 순자 어르신은 살짝 고개를 숙인 채 먼저 자리를 떴다. 그녀를 따라 나간 김 여사는 조심스레 물었다. 순자 씨, 괜찮아요? 오늘 많이 말씀이 없으시던데. 아니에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그치만 김 여사님, 있잖아요. 저 이런 자리 나오는 게 점점 힘들어요. 왜요? 순자 어르신은 입술을 꾹 다물다 끝내 말했다. 있는 사람들 얘기만 계속 들으면요. 나는 점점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그냥 공기 같아요. 대화에 끼고 싶어도 낄 수가 없어요. 나는 가진 게 없으니까. 며칠 뒤 노인회관 단톡방에서 순자 어르신의 이름이 사라졌다. 탈퇴 메시지는 없었지만 아무도 그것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다만 김 여사 혼자만이 문득 박 회장이 했던 말 한마디를 떠올렸다. 요즘 애들은 집 한 채도 못 사. 우린 그래도 열심히 벌고 잘 살아서 노후가 여유롭지. 그 말, 우리는 잘 살았고 당신은 그러지 못했군요. 라는 식의 선언처럼 들렸을지도 모른다. 다음 주 박 회장은 김 여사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순자 어르신 왜 안 나와?
혹시 아프신 건가? 김 여사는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말했다. 그냥 너무 가진 사람들 얘기만 들으니 마음이 아프대요. 그날 이후 박 회장은 더 이상 집 두 채 얘기를 하지 않았다. 오히려 장기를 두며 이런 말을 꺼냈다. 나도 처음엔 빈손으로 시작했지. 남의 집 공사장에서 돌 나르던 시절이 있었어. 그땐 하루에 막걸리 한 잔이 최고였지. 그날 모임에선 오랜만에 순자 어르신이 다시 모습을 보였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표정은 한결 편안해 보였다. 그날 처음으로 그녀는 자신이 받은 기초연금 삼십만 원으로 손주에게 사준 그림책 이야기를 꺼냈다. 그리고 아무도 그 말을 끊지 않았다. 그건 더 이상 돈 자랑의 모임이 아니라 사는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어서 세 번째는 건강 자랑입니다. 매주 수요일 아침 여덟 시 동네 공원에선 새벽 걷기 모임이 열린다. 칠십 대 후반부터 팔십 대 초반까지 어르신들이 모여 삼천사십 분 정도 걷고 근처 정자에서 따뜻한 차를 나눠 마시는 것이 일과였다. 그 모임의 분위기 메이커는 단연 이강호 씨였다. 언제나 운동복에 빳빳하게 다린 모자, 등에는 건강은 자산이다 하고 적힌 가방을 맸다. 그는 늘 앞장서서 걷고 걸으면서도 쉼 없이 말했다. 나는 십 년째 병원에 안 갔어요. 약이요. 감기약 한 번 안 먹었죠. 하루만 보는 기본, 그게 건강의 비결이야. 사람들은 처음엔 감탄했다. 와, 진짜 부럽네요. 강호 씨는 관리 참 잘하셨네요. 하지만 그 모임에 조용히 섞여 있던 김정길 어르신은 점점 웃음을 잃어갔다. 정길 씨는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심해 천천히 걷는 것조차 부담스러웠다. 걸음걸이는 조심스럽고 오르막 하나에도 숨이 찼다. 그는 모임에 나오는 게 일종의 도전이었다. 병원에선 운동하라 했고 사람들과 섞이면 우울감도 덜어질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강호 씨의 자랑이 반복될수록 정길 씨는 점점 작아졌다. 걷는 도중 다리가 아파 멈췄을 때 강호 씨는 이렇게 말했다. 정길 형님, 좀 더 움직이셔야 해요. 이렇게 앉아 계시면 더 굳어요. 약 먹는 거보다 몸을 써야지. 그 말은 조언이었을지 몰라도 정길 씨에겐 꾸지람 같았다. 나도 걷고 싶지.
안 아팠으면 나도 그렇게 걷고 싶다고. 그날 이후 정길 씨는 모임에 나오지 않았다. 카톡방에도 메시지가 없었다. 대신 집 근처 작은 공원에서 천천히 혼자 걷는 그를 몇몇 사람이 목격했다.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공원 걷기 모임에 새 인원이 들어왔다. 그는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 중이었고 걷는 속도도 느렸다. 강호 씨는 여느 때처럼 말했다. 건강은 자기 하기 나름이죠. 나는 한약도 안 믿어요. 내 몸은 내가 만든 거예요. 그 새 어르신은 웃지 않았다. 대신 작게 말했다. 그 말 들으면 좀 서운하네요. 나는 약 없이는 하루도 못 버티거든요. 그 순간 주변의 분위기가 바뀌었다. 몇몇 어르신이 눈을 맞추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제야 강호 씨는 처음으로 침묵했다. 그리고 다음 모임에서 그는 말투를 바꿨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 다른 거죠. 저는 걷는 게 잘 맞아서 그런 거고, 약 드시는 분들 보면 그 꾸준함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날 모임 끝에는 김정길 씨도 공원에 나타났다. 무릎 보호대를 하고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었다. 그를 발견한 강호 씨가 다가와 말했다. 정길 형님, 반가워요. 오늘은 같이 천천히 걸어볼까요? 정길 씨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오늘은 같이 걷자. 그날 이후 걷기 모임은 속도보다는 함께의 의미를 두게 되었다. 누가 얼마나 걷느냐보다 누가 같이 걷느냐가 그들에게 진짜 건강이 되었다. 이어서 네 번째는 젊음 자랑입니다. 설날 아침, 큰 집 거실에 온 가족이 모여 있었다. 전날 밤부터 내려진 눈 때문에 바닥은 축축했고 거실엔 온기가 감돌았다. 할아버지인 윤영만 씨는 제사상 정리까지 마친 후 양복 재킷을 걸치고 거실 소파에 앉았다. 손주들은 티비를 보며 웃고 있었고 누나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정리 중이었다. 그 모습을 가만히 보던 윤영만 씨는 느릿하게 입을 열었다. 야, 요즘 애들은 참 편하게 산다. 눈이 저렇게 와도 집에서 히터 켜고 밥은 자동으로 나오고 공부는 유튜브로 하고. 손자 민재가 고개를 들지 않고 말했다. 예전이랑은 시대가 다르니까요. 그걸 핑계 삼으면 안 되지.
내가 너만 했을 땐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언 발로 논밭을 하고 사 킬로미터를 걸어서 학교 갔어. 도시락도 못 싸간 날은 친구 밥 얻어먹고 그랬어. 순간 거실의 공기가 싸늘해졌다. 엄마는 괜히 설거지하러 주방으로 들어가고 민재는 더 깊이 스마트폰 화면만 응시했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윤영만 씨는 억울한 표정으로 말했다. 내가 하는 말이 틀렸냐? 요즘 애들은 고생을 안 해봐서 뭐든 쉽게 보잖아. 그러니 끈기도 없고 참을성도 없고. 그날 오후 민재는 다른 친척들과 점심을 먹고 나서 혼자 방에 들어가 버렸다. 다른 가족들도 어느샌가 흩어졌다. 명절 분위기는 사라지고 남은 건 묘한 거리감이었다. 며칠 후 민재는 학교에서 쓴 수필을 엄마에게 보여주었다. 할아버지가 말한 젊음은 너무 힘들고 무거운 것 같았다. 나는 그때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자꾸 그땐 말이야 라는 말로 지금의 나를 깎아내리는 느낌이 들었어. 할아버지랑 눈도 잘 못 마주치게 된다. 그 글을 읽은 엄마는 한참을 말이 없었다. 그리고 다음 날 윤영만 씨는 딸에게 그 글을 건네받았다. 처음엔 눈살을 찌푸렸지만 한 줄 한 줄 읽어 내려가며 표정이 굳어졌다. 그래, 내가 나도 모르게 아이에게 상처를 줬구나. 다음 설날, 이번엔 윤영만 씨가 먼저 민재에게 말을 걸었다. 요즘 학교 생활 어때? 힘든 거 없어? 민재는 약간 놀란 듯 고개를 들었다. 그냥 그래요. 숙제 많고 친구랑 좀 다투기도 하고요. 그럴 땐 어른도 힘들더라. 나는 예전에 친구랑 싸우고 한 달 동안 말도 안 한 적 있어. 그땐 사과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거든. 민재는 처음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할아버지도 그런 적 있어요? 그럼 나도 그 나이 땐 마음이 자주 흔들렸지. 지금 내가 겪는 일들 다 소중한 거야. 그날 민재는 할아버지 옆에 오래 앉아 있었다. 그리고 다가오는 봄. 민재는 자신이 찍은 봄꽃 사진을 할아버지에게 카톡으로 보냈다. 할아버지, 이 꽃 이름 뭔지 아세요? 산수유. 꽃말은 영원한 그리움이란다. 이제 그들의 대화는 세대를 넘어서 이어지고 있었다. 이어서 다섯 번째는 희생 자랑입니다.
명절 저녁 가족 식사가 끝난 뒤였다. 상은 치워졌고 거실엔 웃음소리와 티비 소리가 흘렀다. 부엌에선 며느리와 딸이 설거지를 하고 아들은 막내 아이와 보드게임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그 모습을 말없이 지켜보던 어머니. 이영자 씨는 조용히 차를 한 잔 따르더니 조금 무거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나는 말이야. 내 인생이 뭐였나 가끔 생각해. 어릴 때는 동생들 뒷바라지하고 결혼하자마자 남편 일에 자식 키우느라 나는 내 이름을 잃고 살았지. 순간 모두의 손이 멈췄다. 딸은 수세미를 쥔 채 가만히 있고 아들은 물을 마시려다 컵을 내려놓았다. 애들 어린이집, 학원, 고등학교, 대학교. 그거 다 내가 허리 휘도록 일해서 보낸 거야. 남편은 밖에서 돈 버는 것만 중요했지. 나는 집에서 애 셋 보고 밥하고 빨래하고 누가 알아줬냐. 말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 목소리엔 쓸쓸함과 분노, 그리고 뭔가 놓쳐버린 감정이 얽혀 있었다. 내가 그때 하고 싶던 게 얼마나 많았는데. 친구들 여행 간다 해도 옷 한 벌 사는 것도 눈치 보느라 나는 너희를 위해 살아왔어. 그게 내 전부였어. 어색한 침묵. 아들은 말없이 입술을 깨물었다. 딸은 물기를 닦던 손을 떨며 가만히 앉았다. 아이들이 방으로 들어간 뒤 아들은 조심스럽게 어머니 앞에 앉았다. 엄마, 그 말 어릴 때부터 계속 들어왔어요. 고맙고 미안한 마음도 들지만 가끔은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 내가 힘든 건 생각 안 해봤고. 엄마, 저희가 자라면서 엄마한테 사랑받는다는 느낌보다 엄마한테 빚지고 있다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엄마가 우리 키우느라 희생했다는 그 말이 저희에겐 짐이었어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눈가가 붉어졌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닦았다. 며칠 뒤 어머니는 오래된 앨범을 꺼내들었다. 아이들이 뛰놀던 어린 시절 사진. 함께 바닷가에서 찍은 가족 사진. 아들이 유치원 졸업하던 날, 딸이 대학 합격하던 날. 그 사진들 앞에서 이영자 씨는 처음으로 희생이 아니라 사랑이 떠올랐다. 나는 너희가 있어서 그 시간들을 견딜 수 있었던 거구나. 그 다음 명절, 어머니는 예전처럼 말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손주에게 새로 산 옷을 건넸고 딸에게는 맛있는 음식 만드는 법을 알려줬다. 식사 후 아들이 말했다. 엄마, 이번엔 우리끼리 여행 한번 가요. 엄마가 가고 싶은 대로. 어머니는 살짝 웃으며 대답했다. 이번엔 나도 나를 위해 살아볼까 싶다. 그동안 고마웠다고 말해줘서 이제야 내가 좀 편해졌어. 희생은 자랑이 아니라 조용히 흐르는 사랑이었고 그 사랑은 이제 부담이 아닌 이해로 전해지고 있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이야기를 더 많이 하고 싶어집니다. 그만큼 살아온 시간이 길고 그만큼 들려주고 싶은 것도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로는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비교가 되고 상처가 되고 거리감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자랑보다 따뜻한 눈빛 한 번이, 희생보다 조용한 이해 한마디가 노후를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말 한마디, 당신의 태도 하나의 작은 변화를 가져왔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 다시는 혼자 듣지 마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당신의 노후가 더 공감받고, 더 사랑받고, 더 아름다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